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역대상 12장 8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상 밖의 사람, 예상 밖의 때에, 예상 밖의 사람, 예상 밖의 때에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피난 생활을 하고 도망자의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도와준 사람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상 밖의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갓지파 사람입니다. 갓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까? 저는 갓하면 갓김치가 생각납니다. <laughs> 갓김치가 생각날 정도로 갓지파는 구약 성경에서 찾아보기 쉽지 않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갓하면 갓김치 생각나지 갓지파 생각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이 갓지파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갓 사람 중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갓 자손이 군대 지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갓지파에 사는 지역은 어디입니까? 갓지파에 사는 지역은 요단강 동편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야 돼요. 이 요단강 건너편에 살았던 이 갓지파 사람들이 다윗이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요단강 서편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을 건너서 다윗을 도와주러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도와주러 온 때가 언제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광야에 있는 요새, 광야에 있는 요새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이 어느 광야에 있었냐면 유대 광야에 있었습니다. 유대 광야의 요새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갔던 초창기예요. 초창기이기 때문에 아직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흔치 않는 시기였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은 언제 왔습니까? 시글락, 피난 생활의 거의 후반기 때 도와주러 왔거든요. 그런데 이 유대 광야에 있는 요새에 있을 때, 다윗이 있을 때 왔던 이 갓지파 사람들은 광야 생활에, 피난 생활에 초기 때 왔던 사람들이에요. 의외가 아니에요? 갓지파는 다윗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유다 지파라면 이해가 됩니다. 가족들이라면 이해가 됩니다. 형제들이라면 이해가 됩니다. 요단강 건너편에 사는 지파 사람들이요, 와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요? 다 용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 뛰어난 용사들, 창과 방패를 쓰는데 훈련된 용사들이었다라고 말해요. 그들의 용맹이 어떠했냐면 사자, 얼굴이 사자와 같이 용맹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의 발의 빠르기는 어떻습니까? 산의 사슴처럼 올라가지 못하는 언덕이나 바위가 없을 정도로 발이 빠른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 훈련되어지고 튼튼한 용사들이 왜 사울을 돕지 않고 다윗을 도우러 왔을까요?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다윗에게 있음을 알기 때문인 거예요. 지역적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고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을 믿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들이 초기에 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이 볼 때는 갓지파는요, 예상 밖의 사람이었어요. 언제 온 거예요? 다윗이 안정을 누릴 때 온 게 아니에요. 아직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 갓지파 용사들이 와서 다윗을 도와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의외예요? 신앙생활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의외의 사람이 우리를 도와줄 때가 많아요. 의외의 시간에 와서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심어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예상 밖의 사람들이 예상 밖의 시간에 우리를 도와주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사람들의 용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있었냐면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 물이 넘칠 때요. 정월이면은 유대 역이거든요. 시간이에요. 우리로 시간 하면 2, 3월이에요. 그때는 건기입니다. 물이 없을 때. 근데 갑자기 물이 한꺼번에 그냥 홍수처럼 내릴 때가 있어요. 그 홍수처럼 내려가지고 강둑을 넘어갈 때가 있는데 보통 강을 건널 때는 강 언제 건너죠? 물이 없거나 낮을 때 건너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이 위기 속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이 갓지파 사람들은 강물이 뚝을 넘치는 그 시간에 어떻게 해요? 강을 넘어와요. 안 놀랍나? <laughs> 없잖아요. 우리는 강물을 넘치는 그 시간에는 안 건너려고 그러잖아요. 이 갓지파 사람들은 다윗에게 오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물이 넘치는 시간에 왔다니까요. 의외의 시간에, 이 시간에는 그 강물을 건너서 나를 도우러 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시간에 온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용기예요. 그 용기를 보고요, 다윗을 추격하거나 다윗을 쫓아다녔던 사울왕의 군대가요, 도망을 갔다라고 말해요. 얼마나 그들의 용맹에 놀랐는지 도망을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갓지파, 우리가 무시할 사람들이 아닌 거죠. 의외의 사람들이었어요. 의외의 용기를 가지고 다윗을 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뉴저지에서 뉴욕 시 가려고 하면 얼마나 귀찮아요. 차가 있어도 다리가 있어도 <laughs> 한번 건너가려고 하면 용기를 내야 돼요. 귀찮아서요. 그렇잖아요. 근데 강을 건너간다는 거, 빠져서 건너가는 거잖아요. 얼마나 귀찮은 일이에요. 용기가 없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이렇게 헌신적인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갓지파 사람들이었어요. 다윗이 초창기에 가장 힘든 요새에, 유다의 광야 요새에 있을 때 이들은 찾아왔어요. 다윗이 예상하지 않는 시간에요.
다윗이 예상하지 않는 사람들이 천부장 같은 사람, 백부장 같은 사람, 이 천부장은 1000명의 군대를 이끌 수 있는 리더감이죠. 백부장은 100명을 이끌 수 있는 리더감들, 리더들이 되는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도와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갓지파 사람들이에요. 갓지파의 용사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라크랜드 장로교 새교회에 왔을 때에도 초창기는 우리가 쉽지 않지 않았습니까? 쉽지 않은 시기에 예상 밖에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 아시고요. 내가 예상하지 않았던 사람, 강 건너에 있는 분들, 소위 말해서 한국에 뭐 연락 한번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에, 진짜 어려운 시기, 예상 밖의 시간에 헌금을 해주셔가지고 우리의 재정을 채워주는 경우가 있었죠. 또 제가 전도하러 다니다가 한 번도 그 전에 만난 적이 없어요. 그냥 전도하러 갔다가 인사하러 가고 몇 번 만났는데 계속해서 우리에게 헌금을 해주셔가지고 어려운 시기를 넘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요, 하나님 붙들고 살고 있으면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유대 광야이고요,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요새예요. 집도 아니에요. 동굴이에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고 살아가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사람, 우리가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사람이 우리를 돕기 위해서 강을 건너서 도와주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용기 있고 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상 밖의 시간에 예상 밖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의지하고 기도하며 사는 것이요, 행복해요. 왜요? 예상대로 이루어지면 그렇구나 하고 일상의 만족이나 기쁨이 없어요. 그런데 의외의 사람이 의외의 시간에 나를 도와주거나 의외의 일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기가 막히잖아요. 이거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고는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도와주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신앙생활이 얼마나 다이나믹한지 몰라요. 즐거워요, 행복해요. 이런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비록 다윗의 삶은 광야의 생활이요 쫓기는 인생이었지만 의외의 사람들이 의외의 시간에 와서 도와주는 이 은총을 누리면서요, 끝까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